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길잡이티비 우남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은 주택지로 잘 만들어진 토지 소개해 드립니다. 익산시 금마면 신용리 대나무 숲이 근사한 구룡마을 안 신고된 네 평 농막 포함된 것입니다. 토지의 뒤편으로는 미륵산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편으로는 넓은 구룡마을 대나무 숲이 펼쳐져 있습니다. 울타리 안으로 주차 가능한 상태입니다. 본 토지는 계획관리로 약 천백십육 제곱미터 삼백삼십팔 평 규모입니다. 대지 백구 평에 임야 이백이십구 평이며 국유지가 약 사십 평 정도 울타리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농막은 네 평 규모로 에어컨, 화장실, 전기 난방 판넬 사용 중이며 작은 싱크대까지 갖추어져 있습니다. 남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으며 지하 관정수 사, 사용 중에 있습니다. 많은 시간 공을 들여 만들어 놓은 토지입니다. 측면에서 보는 토지의 전체적인 상태, 이용 상황입니다. 잔디마당, 텃밭 구분되어 있습니다. 지상으로 내려와 경계를 따라가며 안내드리겠습니다. 약 이십여 종의 나무 식재되어 있다고 하십니다. 홍매실, 소나무, 철쭉 그런 조경수와 유실수가 많이 있습니다.
물빠짐 시설 잘 되어 있고요. 정말 잘 관리된 잔디마당에 깔끔하게 구획되어 사용 중인 텃밭의 모습입니다. 토지의 경계는 선명하게 잘 보여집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상세의 설명은 영상 하단 설명란 더보기에 붙여놓겠습니다. 기타 문의는 언제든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매수, 매도, 유튜브 광고 촬영 문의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